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시댁에서의 어떠한 요구 때문에 머리가 복잡한 어느 한 며느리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남편과 결혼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으며 팔십삼 년생 동갑부부로 아직 신혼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제 사촌은 아니고 저희 남편 사촌으로 시아버지는 삼남매이시고 현재 본인 동생들을 챙기시고 아낍니다. 그러니까 시아버지의 동생인 작은 아버지 댁의 딸이 결혼도 하지 않은 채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의 아빠는 잠적하여 연락도 닿지 않고 여러 가지 그 남자의 신상 사항이 전부 거짓이었던 모양이에요. 작은 댁에서는 처음에는 아빠 없는 아이를 낳는 것을 반대를 했지만 그래도 뱃속에 생긴 생명을 어떻게 죽이냐며 아이 낳는 것을 허락한 모양이에요. 아이가 태어나고 작은 어머니도 작은 아버지도 아기를 무척 예뻐해 주시며 길러주시더군요. 그 댁 딸도 출산 후 아이를 작은 어머니께 맡기고 알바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작은 댁에서 매일 저에게 이것저것 선물을 주셨는데 처음에는 왜 그러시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어느 날 시아버지와 그 댁에서는 그 아이를 우리 부부의 호적으로 올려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분들은 저와 달리 키워달라는 것도 아니고 호적만 올려주는 건데 무슨 문제냐고 하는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아이 낳을 계획도 없을 뿐더러 또 살다 보면 나중 일은 모르기에 그 자리에서 바로 거절하기에는 차마 못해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고 했어요. 남편은 우리 호적으로 올리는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였고 오히려 아기가 있으면 여러 가지 과세 혜택도 있고 회사에서도 작은 보조금이 있다고 말을 이어가네요. 호적을 올려주는 대신 여러 가지 보조비에 아기 낳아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이득과 모두 저희에게 주신다고 하지만 저는 정말 싫어요. 저희 아직 아이도 없는데 시댁에서는 혹시 그 아이 키워달라고 할까봐 그러냐며 아이는 절대 너희 보고 키우라고는 안 한다고 하셨고 제가 나중에 아이가 문제라도 생기면 법적인 보호자는 저희인데 저희가 책임지는 상황이 오지 않겠냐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 갓난아이인데 벌써부터 너무 앞서가는 건 아니냐며 절대로 너희에게 피해가는 일 없도록 하겠다고 하네요. 그리고 우리 부부가 어려운 일이 생겨서 작은 댁에 부탁하면 도움 주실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문제로 고민할 거였으면 미혼모가 될 생각을 하지 말았어야죠. 미혼모로서 아이를 키울 결심까지 했으면 당당히 호적도 올리라고 권유를 했더니 저희 말은 듣지 않고 계속 애절하게 부탁하네요. 저만 매정하고 차갑고 냉정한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아 씁쓸해요. 그리고 시댁에서는 아이가 자랄 때 친아빠 정은 못 받아도 가족이 모든 정을 쏟으면 남부럽지 않게 키워낼 자신은 있지만 애가 커서 학교 가거나 사회에 나갔을 때 호적이 미혼모의 자식으로 되어 있다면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지 않겠냐며 아이의 미래를 생각해서라도 부탁한다고 하네요. 끝내 나이 드신 어른들이 무릎 꿇어가며 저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부탁하고 있는데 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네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후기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을 올린 후 저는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태어난 아이가 남자애로서 앞으로 장손으로서의 문제와 작은 어른들 내외가 돌아가신 후 그 사촌이 결혼을 했을 때 문제, 또 우리 재산의 분배의 문제, 작은 일에도 보호자의 동의가 있을 때 생기는 번거로움, 이러한 문제를 흥분을 감추며 차분하게 남편에게 말을 했었고, 남편도 단순해서 그런지 그동안 그리 깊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왜 작은아버지가 늦둥이로 호적에 못 올리는지 궁금했을 것입니다. 육십이 다 돼서 늦둥이를 얻었다면 누가 믿겠냐고 하셨고, 태어난 애가 이러한 사정을 정말 모르게 하고 싶다고 하네요. 하지만 어차피 나이 좀 들고 지가 호적을 떼보면 내 엄마 이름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텐데 그게 말이 되냐고 물었더니 머리가 굵어져 아는 것과 어릴 때부터 아는 것과 다르다고 하셨습니다. 도대체 앞뒤도 안 맞는 말을 하시니 더 묻고 싶은 기운도 없네요. 원래 제 생각대로 난 절대 못한다. 남편한테 당신이 이야기하라고 했더니 글쎄 남편이 이제서야 말을 이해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사실은 작은 댁에서 돈을 받았다고 정말 기막히고 코막히고 눈도 막히네요. 작은 아버지가 여유가 좀 되시는 분인데 저희 분가시켜 주신다고 했다네요. 내가 언제 시댁에서 사는 게 싫다고 스트레스라고 분가하고 싶다고 한 적 있냐고 물었고, 그냥 나중에 경제적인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무턱대고 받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제적 문제가 어떻게 될지 걱정되는 사람이 내 자식도 아닌 자식을 받아들여 생기는 문제는 생각 안 해봤냐고 했더니 아무 말도 못하네요. 돈 다시 작은 아버지 돌려주고 자기가 거절하고 오겠다고 하였고 다행히 일단락 된 것 같아요. 남편이 제대로 말하고 올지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은 믿어봐야겠죠. 라고 후기 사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베스트 댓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적에 올린다는 것은 법적으로 님 부부의 자식으로 인정한다는 소리나 다름없습니다. 한번 호적에 올린 아이를 호적에서 빼내기란 사망신고를 한다거나 친부가 친자인지 하기 전에는 절대 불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법적으로는 님 부부에게 그 아이에 대한 부양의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그 아이는 님 부부가 죽고 나면 유산 상속에 대한 권리가 생기게 되고 막말로 님 친자식과 일 대일의 동일한 권리가 생기는 것인데 사람 일이 모르는 거라서 이런 문제의 소지는 애초에 싹을 잘라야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전 속담에 사람이 속이는 것이 아닌 돈이 사람을 속인다 라고 하잖아요. 어른들이 머리 조아리고 부탁하더라도 님이 대차게 나가시기 바라며 아싸리 이혼할 테니 그 후에 남편 호적에 올리라고 말씀드리세요. 나중에 님이 낳은 자식 생각을 한다면 절대 해주면 안 되는 겁니다. 나중에 그 어린 사촌이 결혼이라도 하게 되고 자식 낳으면 님 부부더러 데려다 키우라고 하는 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준비까지 되어 있는 건지 남편분도 이 문제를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 같아 안쓰럽게 생각이 들며 처음부터 아닌 건 절대 아닌 거예요. 라고 댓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과 댓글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